부모세미나 제38강 침울한 아이입니다. 침울하다. 침울하다는 말이 근심이나 걱정 따위로 인해서 밝지 못하고 우울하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이제 아이가 생기발랄하고 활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침울한 맥 빠져 있고 에너지가 다운되는 암울한 아이가 있습니다. 표정이 어두운 아동이죠. 자, 이런 아동 얼굴 표정만 어두운 것이 아니라 내면의 심리도 어두운 것입니다. 얼굴은 마음이 드러나는 풍경이죠. 그래서 얼굴의 마음이 어떠함이 드러나는 마음의 풍경, 얼굴은. 그래 우리 얼굴 보면 마음까지도 알 수 있다. 밝게 자라나야 될 아동이 침울하다면 벌써 병리적 증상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만 침울하다는 것은 아동이 단순히 기분이 나쁘다 그 정도가 아니고 내면이 어두워서 얼굴로 드러나고 있는 문제를 지나치지 말아야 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침울하다는 이제 근심 걱정이 많다. 그래서 얼굴에까지 드러난다. 자, 아동이 피어나는 꽃처럼 생기발랄한 모습을 보이지 못한다고 하는 것인데요. 내면에 심각한 근심이 있어서 그럴까? 아니면 걱정거리 해소되지 않아서 그럴까? 아이들도 자기가 원하는 걱정거리가 있어요. 자기가 해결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어요. 그것이 안 될 때 아이들이 맥이 빠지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침울한 아동을 우리가 멜랑콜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특징을 세 가지로 짚으라. 먼저는 애로움을 많이 타는 아동이다. 애로움을 느끼는 아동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자, 침울한 언제나 혼자서 있는 편인데 혼자서 있다는 것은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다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생물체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사람 뭔가를 경험하고 있어요. 느끼고 있어요. 아무도 함께하지 않는 상황에서 자신의 마음을 나눌 만한 대상이 없다고 생각할 때 아동은 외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자, 외로움을 느끼는 걸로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사람이 외로움을 많이 느끼게 되면 둘째로 소외를 경험하게 된다 이거예요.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아동은 또 소외를 경험, 스스로 다른 단체와 다른 사람과 분리하고 격리되는 느낌, 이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 침울한 아동은 소외를 경험하고 있다. Alienation, 소외죠. 일반적으로 사귐이 멀어진 상태고 혼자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소외라고 하는 것은 좁은 의미로 말하면 정신이 극도로 힘든 상태로 이해되고, 프로이드 학파에서는 문학에 의한 개인 적응장애에서 개성의 해체로까지 보기도 합니다. 또한 철학에서는 자기 소외의 뜻으로 사용하는데 자기가 자기의 본질을 잃어버린 비본질적인 상태에 놓이게 된다. 그러니까 때로 침울한 상태가 되게 되면 소외는 부정성이 소외를 가져오게 하는데, 이게 극단적으로 하면 자살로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외를 경험한 이 상태는 정신이 정상적으로, 심리가 정상적으로 작용이 안 되기 때문에 우발적인 사고도 빈발할 수가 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셋째는 내면에 분노가 가득한 아동이다. 자, 겉으로는 맥이 빠져서 우울하고 힘이 빠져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분노가 가득하다. 왜 그럴까요? 분노는 부정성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이 억울심리, 나를 못 알아주는 것에 대한 억울함, 이런 것들이 모두 스스로 소외감을 느끼는데 여기서는 나를 알아주지 않는, 나를 무시한다는 이런 것 때문에 분노가 올라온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맥 빠져 있고 힘이 없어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 일도 못할 것처럼 생각하는 큰 오해입니다. 그런 아이가 우발적인 사고를 낼 수 있는 이미 부정적 에너지를 굉장히 축적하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침울한 아이가 왜 생겼느냐? 왜 이런 아이가 생겼느냐? 이렇게 됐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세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심리적 원인을 따져보자. 원인의 이해인데, 먼저는 이제 뭐 우리가 늘 하던 대로 정서 발달의 관점, 정서 발달 관점, 그 다음에 심리 상태 관점, 부모 양육의 관점, 요 세 관점에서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정서 발달의 관점에서 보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아이에게 역기능적인 인지, 역기능 인지. 자, 인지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보고 생각하느냐 하는 문제인데, 아동, 침울한 아동 역기능적 인지라고 하는, 여기서 역기능이라는 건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런 뜻이죠. 자, 인지라고 하는 것이 심리학적으로 감각, 지각 다음에 오는 과정이에요. 인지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인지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생각에 가미해서 어떻게 보느냐인데, 그건 간단해요. 긍정적으로 보느냐, 부정적으로 보느냐, 두 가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정적으로 보면 부정적 생각이 또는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리고 긍정적으로 보면 이제 당연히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감정, 긍정적인 행동까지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자꾸 부정적으로 보려 하는 것이 문제의 발달을 조장하고 있다. 두 번째는 부정적 정서가 문제다. 자, 부정적으로 자꾸 보면 뭐가 쌓이겠어요? 부정성이 쌓이지요. 그래서 침울한 아동의 내면에는 긍정성이 쌓이는 게 아니라 부정성이 계속 축적되어 있다.
자, 부정성이 쌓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모든 걸 더 부정적으로 보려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남이 옳은 일에도 동의하고 칭찬하고 긍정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부, 거절하고 싶은 심리가 작동된다 이게. 셋째로 또래관계에서 문제예요. 자, 아이들은 또래관계를 통해서 정서를 교류하고 에너지를 함양시킵니다. 증가시켜요. 근데 또래관계 이미 문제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침울하게 되면 그 관계도 잘 못할 뿐이지만 교류를 잘 안 하게 되면 오히려 더 또래관계를 더 못하게 된다. 자, 우울한 사람이 주변 사람과 잘 지내는 거 봤어요. 스스로 사람을 격리하고 스스로 사람을 두려워하고 만나기를 꺼려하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경우가 바로 그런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이제 발달이 긍정적으로 돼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초점을 둬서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심리 상태 관점에서 얘기하자면 일단 이제 자기 존재에 대한 불신이 벌써 나타나고 있다. 큰 문제죠. 존재 가치감 저하입니다. 또 하나는 적대감 증가. 세 가지 관점 생각해야 돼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심리 상태라는 것은 뭔가 이것이 놔두면 계속 심리적인 질병으로 자랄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울한 아동은 자신도 모르게 자기 존재에 대한 불신감이 자리하고 있는 것이다. 그 상태에 있다 봐야 돼요. 자, 불신감이 어디서 나올 거예요? 부정성에서 나오죠. 긍정성에 자기 존재 불신이 나올 거예요? 아니죠. 존재 불신은 심리학적으로 비난이나 책임감의 내사로부터 기인된다. 비난이나 책임감의 내사. 그러니까 내 스스로에게서 그것을 반영시키고 있다. 그런 말인데, 아동에는 작은 비난이 존재 위축을 초래해요. 비난은 그것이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아동의 존재를 끝내 박탈하고야만 하는 결과를 초래한다. 그러면 아동의 박탈감, 존재의 불신, 이런 모두 부모와 연결돼서 경험되고 있다. 뭐 남하고 연결돼서 경험되는 게 부모가 처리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러려면 아이들에게 자주 얘기하게 해서 처리해내는 부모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둘째로 존재가치감의 저하. 자, 침울하다. 스스로 자기 존재에 대해서 불신하면서 자기 존재를 깎고 있는 아이가 존재 가치감이 올라갈까요? 그러기 어렵죠. 자신의 결핍, 자신이 중요하지 않음, 자신의 의미 없다, 이런 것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 존재 가치를 깎아내리고 있다.
우리가 보통 남이 나를 깎아내려 나는 방어하면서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해야 우리 힘을 잃지 않잖아요. 이 아이는 누가 그러지 않아서 스스로 깎아내리고 있는 존재 가치감을 깎아내리고 있어서 자기 존재 가치를 저하시키고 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렇죠? 그렇게 존재 가치를 저하시키는 것의 끝은 어딜까요? 그건 열등감이지요. 자기는 뭐도 할 수 없다는 열등감, 별별 없다는 열등감으로 가는. 셋째는 적대감이 자리한다. 자, 이 적대감이라는 것은 남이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분노에서 남을 적으로 만들면, 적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공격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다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옆 사람은 무슨 공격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적으로 만들어가지고 내 공격의 대상으로 삼는다고 할 때 이거야말로 참 희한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지요. 자, 그러면 이런 상태가 왜 일어났을까에 볼 때 우리가 심리적인 현상으로 이렇게 되는 과정은 부모 양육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부모 양육의 관점에서 어떤 걸 봐야 될까요? 자, 먼저는 부모에게서 인정과 칭찬을 많이 받지 못했다. 존재 인정을 많이 못 받고 칭찬을 많이 못 받았어. 그래서 오늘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침울한 아동을 둔 부모를 보세요. 아이를 야단을 많이 치는 쪽이지 격려하고 칭찬하지 못하게 되는, 자신의 능력과 상관없이 부모부터 자신의 존재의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 생기가 발랄해지기 마련인데 야단 많이 받고 지적 많이 받고 꾸중을 많이 받는 기가 저절로 다운돼요. 잘하는 아이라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정적인 정서, 부정적 정서가 축적이 된 결과를 가져왔다. 그렇죠? 자, 어떤 경우 지금 얘기한 대로 부모가 야단 많이 치고 비교 많이 하고 꾸중 많이 하고 책망 많이 하고 비난 비교 지적을 많이 하면 어떻게 돼? 그러면 부정정서가 축적이 되어 내면의 부정정서가 축적. 뭐 이거는 아이가 좋은 존재로 성장하는 게 망가지고 있는 겁니다. 잘못된 성장을 하고 있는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부정적 에너지, 대인관계의 문제입니다. 대인관계, 부정적 에너지. 그러니까 부정적 에너지로 자랐을 뿐만 아니라 대인관계도 원만하지 못했다. 자, 그러면 부모가 이 문제를 알아서 유도하거나 해줬어야 되는 그걸 못했다. 이런 측면을 봐야 돼요. 그럼 질문 하나 더, 부정적 정서로 대인관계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부정적 정서 대우한다는 거예요. 대인관계를 한다는 거예요. 자기 편할 대로 사람을 대하고 아니면 말고 때려치우고 이런 식이다. 누가 그를 환영하겠어요.
이런 결과로 했기 때문에 부모가 이런 관계성도 checking했어야 됐고 잘 이끌어줬어요. 이것이 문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침울한 아이를 어떻게 치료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부정적 정서를 해소하는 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도널드 이리카스의 안아주기 이론을 잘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부정정서를 해소한 다음에는 긍정정서를 회복하도록 해줘야 돼. 이 회복의 관건은 뭐냐면 자기애를, 자기 사랑, 자기의 긍정성을 잘 발달시키는. 그 다음에 이제 양육 방법을 긍정적으로 바꿔서 하다 보면 행동 수정이 일어나는 쪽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